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현재 중국이 미국에 당장 대비하고 있으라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이 막판에 와서 상당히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또 트럼프 대통령이 고집을 피워서 일을 키운 게 아닌가 하고 짐작했습니다만, 실제 미국 내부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의외로 중국 측에서 미국의 돌연 입장을 강경하게 바꾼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중국 매체들의 보도를 보면 중국에서는 미국의 보복 관세를 준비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는 중국은 미중 무역 분쟁 과정에서 닥칠 수 있는 각종 어려움과 도전에 대응할 완벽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면서 이는 중국이 늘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이같이 중국이 갑자기 미국에 자신만만해하는 것은 중국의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한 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분기별 경제 성장률 하락 추세가 일단은 진정된 것입니다. 또한 수출, 소비, 투자, 제조업 지수, 신규 대출 등 주요 경제 지표들도 일제히 강한 회복세를 보이면서 중국 경기가 호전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한 충격을 어느 정도 자력으로 극복해 나가는 형국이 되면서 중국 지도부로서는 한층 자신감을 가지고 미국과의 협상에 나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실제 트럼프는 갑자기 그들이 재협상을 하려고 한다며 너무 느리게 진행된다고 트위터로 화를 냈었고, 트럼프가 날린 두 개의 트윗으로 전 세계에서 금융시장이 사흘째 요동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관영 언론인 환구시보 역시 미국이 관세를 올린다면 중국은 미국산 콩, 과일, 고기, 에너지, 비행기 등 수입을 중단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중국은 미중 무역전쟁을 견딜만 하다고 판단을 한다는 것인데요. 중국의 한 외교 소식통은 중국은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 퍼센트까지 경제 성장률을 제시했으며 육 점 영 퍼센트까지 떨어질 각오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에스앤피는 중국이 미국에게 과도하게 끌려가지 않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하는데, 그것은 신중국 건국 칠십 주년, 오사운동 백 주년,天安문 시위 삼십 주년 등 주요한 기념일이 겹치는 해여서 중국 지도부가 민심 동향에 각별하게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이라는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상징적인 이벤트가 있는 해에 시진핑 국가주석이 미국에 양보하는 모양새가 좋지 않다는 것이고, 실제 현재의 무역전쟁을 보면서 지금까지 미국에 끌려다니는 모습에 대한 비판이 자주 나왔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작금의 미중 무역전쟁의 위기가 다시 찾아온 것은 시 주석이 직접 미국에게 양보하지 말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중국이 할만하다고 여기는 데다가 중국의 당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로 확대되면서 중국은 막판에 배수의 진을 쳤고 미국은 관세를 강행하려는 시계 제로 상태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